일본 규슈 오이타 남동쪽 해역 규모 6.6 지진이 오늘 새벽 1시 8분 일본 규슈 오이타현 남동쪽 75km 해역에서 규모 6.6의 지진이 진앙 깊이 40km에서 발생했다. 앞서 일본 기상청은 이 지진 규모를 6.4로 발표했다가 이후 내놓은 속보에서 규모 6.6으로 수정했다. 대부분 사람이 뭔가를 붙잡지 않고는 걷기 힘든 수준입니다. 이 지진으로 부산과 울산 등 영남 해안 주민도 진도 3의 흔들림을 느껴 언론사 등으로 문의가 잇따랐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지진으로 쓰나미 우려는 없으며 특별한 피해도 접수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이 지진으로 이바라키현 북부 지역에선 진도 6약의 진동이 관측됐다고 한다. 진도 6약은 서 있는 것이 곤란할 정도의 강한 진동 수준입니다. 이번 지진으로 오이타현과 미야기현 일부 지역에서 진도 5강의 흔들림이 관측되었다 한다. 일본 관방장관은 기자회견을 통해 이번 지진으로 인한 쓰나미 우려는 없으며 현재 피해 상황을 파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보고된 피해 상황은 없으며 원자력 발전소 등지에서도 이상은 없다고 말했다. 총리는 지진 피해를 신속히 파악하고 지자체와 협력해 대응하며 국민에게 피해 및 피난 정보를 제공하라고 지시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직후 총리 관저 위기관리센터의 대책실을 설치, 정보 수집에 나섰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해당 지역 신칸센이 안전 확인 차원에서 일부 지역에서 운전을 중단했지만 운전을 재개했다 한다. 이 지진으로 미야자키현과 오이타현 등에서 여러 명의 부상자가 나오고 노후 건물이 붕괴한 피해가 보고됐다. 수도관이 파열되고 정전 사태도 보고되고 있다. 그러나 다행히 지진에 따른 쓰나미가 일어나지 않아 큰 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일본 기상청은 이날 새벽 기자회견을 열어 이번 진앙 지역을 중심으로 앞으로 일주일간 최대 진도 5강 정도의 지진이 재발할 가능성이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다. 이날 지진으로 부산과 양산, 경남, 전남 등의 지역에서는 진동을 느꼈다는 신고가 잇따랐다 한다. 부산에서는 진동을 느꼈다는 신고가 800여 건이나 접수됐고 전남 목포에서도 2건 정도의 약한 진동을 느꼈다는 신고가 있었지만 특별한 피해 보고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2022년 1월 1일부터 1월 22일 11시 57분까지 일본 내에서는 113회의 지진이 발생했으며 도카라 열도의 군발 지진은 이중 8회로 군발 지진이 소강하고 있지만 113회의 지진을 분석해보면 3.0 이상의 지진은 57회, 4.0 이상의 지진은 33회에 달하고 6.0 이상의 지진은 이번에 규슈 오이타 지진이 있고 올해 01월 04일 06시 09분에 지치시마 근해에서 6.3의 지진이 있었다. 이번 6.6의 지진이 발생 후 2022년 1월 22일 11시 57분까지 무려 26회의 지진이 이 지역에 군발 지진이 현재도 계속되고 있다. 113회의 지진 중 3.0 이상은 50%에 달하며 4.0 이상의 지진은 30%이며 6.0 이상의 지진은 0.2%에 달한다. 3.0 이하의 지진은 113회 중 21회로 18.5% 밖에 되지 않는다. 올해에도 얼마나 많은 지진이 일본에서 발생할지, 얼마나 큰 지진이 발생할지, 후지산이 폭발할지가 저의 관심사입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